지금 제구 안 되는 범수가 제일 무서워 지금.
일 루 중에 일, 삼, 삼 블럭까지 그리고 일, 이, 삼 블럭까지 개방했습니다. 드릴게요. 얼어서 있습니다. 나 여기 너무 정신없어.
아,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해. 큰일 났어요 지금. 지금 롯데 팬들 사이에서 지금 어떡해. 아, 씨, 죽겠다 진짜. 예! 진짜 인정, 진짜 인정. 솔직히 하나만 더 따라하면 재밌어. 아, 뭐야, 노래 하나도 안 들어줘? 아, 국민 노래 지금 하는 거 같아. 아, 아, 이거야. 아, 그래도 저희보다 위였잖아요. 죄송하지만 한 주 전에는 그쪽이 위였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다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아, 안 팀장님. 나이스. 너무네. 아니, 그리고 이렇게 좋은 선발 자원을 왜, 왜?
아니 근데 아니
아, 동주.
선발에서 불펜을 바꾸려고.
아, 백오십오. 동주야, 가자. 동주야.
아니 근데 풀카운트가 풀카운트 같지가 않아. 그냥 인 아웃 아웃.
나이스! 문동주. 파이팅! 문동주. 아, 문동주.
야, 더 좋은데?
아, 웃기다. 잡아야지. 나이스! 백오십칠!
공이 너무 빨라요.
동이 세리랑 세리랑 최강 롯데자이언츠 윤동희. 안타. 나이스! 잡아야지. 그렇지! 와, 백오십팔.
삼자분들 미쳤네.
와, 아, 동주야. 아, 마음이 너무 따뜻해진다.
마음이 다른 의미로 안 좋아졌대. 그렇지만 동주는 개인적으로 응원해.
어, 이렇게 빨리. 어? 아니, 근데 정훈 그. 에? 아, 무서워. 아, 범수가 제일 무서워. 지금 제구 안 되는 범수가 제일 무서워. 지금. 어떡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죄송한데 저 갑자기 지금 너무 불안하고.
갑자기 흐름이 바뀌었어.
바이브레이션이.
나이스!
롯데는 한다. 롯데는 한다. 안타 빼고 승리 빼고 홈런 빼고. 진짜. 어, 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누님 등장. 아, 고승민 노래 좋아.
맞아요.
이번엔 어디?
에!
약간 미니언즈.
예! 어, 누구지? 인성? 어, 최재훈 역시야. 최재훈. 나이스!
내가 볼 때는 이나까지도 못 가.
나이스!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으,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아이씨. 아이! 이것 뭐예요? 이것 뭐예요? 지금 이, 이 투아웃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 이건 아니야.
안 했으면
아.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방금 여러분이 봤던 그 부산 브이로그를 편집하면서 오늘 하이라이트 장면을 보고 있어요. 아니 여러분, 폰세가 너무 잘하지 않아요? 저는 이제 엄성백도 너무 기대가 되고, 아 근데 이번에 뭔가 플로리얼도 그렇고 폰세도 그렇고 공이 되게 좋은 것 같고 뭔가 용병을 되게 잘 뽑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올해는 제발 갔으면 좋겠어요. 그 계절로 좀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근데 이 키보드 예쁘죠? 그루브스톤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gv10 홈런 키보드라는 건데 이렇게 주황 색깔, 이렇게 주황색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요. 주황색 하면 뭐다? 바로 우리 한화 이글스다. 그 저는 약간 키보드가 약간 서걱서걱한 소리 나는 키보드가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이런 서걱서걱한 소리가 너무 제 취향이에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았던 점은 이 여기 부분인데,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여기 있는 이거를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가지고 표시해놓은 점이 되게 디테일하다고 좀 느껴졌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작년에 영상을 많이 안 올렸잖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올해는 제가 오늘 올해는 직관 정말 많이 다닐 거고요. 영상 진짜 꼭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로 편집을 하면 계속 치고 싶어서 편집을 계속 하고 싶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올해는 진짜 영상 많이 올리겠고요. 진짜로. 이 진짜 거짓말 아님, 진짜임. 그러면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